더 가까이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24절부터 26절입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아멘. 압살롬은 다윗과의 입맞춤 이후에 그 자신의 세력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4년 동안의 준비 기간을 가진 후에 헤브론으로 가서 모든 지파에 그 압살롬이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음을 일방적으로 모든 지파에게 알렸습니다. 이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압살롬을 따르면서 그에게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의 세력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 헤브론이라는 곳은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기 전까지 약 7년 반 동안 그런 수도의 역할을 했던 곳이고요. 또 압살롬이 태어난 곳입니다. 그러니 헤브론은 압살롬이 이렇게 반역을 준비하며 자신의 뜻을 이루기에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 헤브론에 간 일에 있어서 정말로 이 압살롬이 간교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는데요. 그가 다윗을 속여서 이 헤브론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압살롬이 다윗에게 요청하기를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헤브론에 다녀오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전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헤브론으로 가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하나님께 이제 예배하러 가야 된다고 이렇게 명분 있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이 일을 다윗이 허락을 해줬죠. 그런데 압살롬은 이 헤브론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하는 일을 보면 그는 정말로 간교하고, 그래서 저는 이 압살롬을 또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여러분 안 그러세요? 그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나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거기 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가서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뜻을 이루려고 하나님을 거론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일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도 보게 됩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의 유익과 그 영광을 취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은 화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그것이 신앙의 어떤 명분이 되든지 먼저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점검해 봐야 하고요. 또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자가 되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이 다윗의 그 행하는 일들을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내용이 더욱 그러합니다. 이제 압살롬이 헤브론으로 내려가서 스스로 왕이 되었을 때 잘 생각해보면 다윗은 자신의 사람들과 함께 압살롬을 제압하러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은 이 예루살렘 성에서 함락하기 힘든 성이거든요. 그곳에 그냥 남아가지고 방어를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이 다윗은 지금 정말 이해가 안 되게 압살롬이 스스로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자신의 성에서 도피하여 나오게 됩니다. 좀 이해하기 어렵죠? 그는 오히려 이 성에서 나와가지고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 또 어떻게 하면서 갔냐면요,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걸으면서 울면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를 따르던 많은 백성들도 다 머리를 가리고 함께 울었던 거죠. 그렇게 함께 다윗을 또 따라가게 됩니다. 다윗이 이렇게 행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반역한 자가 있을 때 어떻게 행하겠습니까? 다윗은 모든 것을 포기한 것처럼 보이죠, 지금. 우리는 다윗이 그렇게 쉽게도 이렇게 예루살렘을 떠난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모든 일이 자신의 죄로 인한 결과라는 그 죄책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죠? 이 죄책감이 그가 죄를 지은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따라다니면서 그가 범죄한 이후에 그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그가 간음을 행하고 살인을 저지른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소극적으로 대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예루살렘 성을 지키지 않고 그냥 그곳에서 나와버린 이유는 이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일어난 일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압살롬의 편하고 다윗의 편이 나눠져 가지고 지금 싸우게 생겼잖아요. 서로 전쟁을 일으키게 생겼잖아요. 이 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둘로 나눠져서 지금 싸울 수 있는 위기의 순간이, 긴장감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그 성에서 나오고 이렇게 피해감으로 이 전쟁이 일어나지 지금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모든 것을 포기한 것처럼 머리를 가리고 그 당시에 가장 슬픔의 표현입니다. 맨발로 걷고 눈물을 흘리면서 성을 떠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한 개인의 죄가, 이 다윗의 한 사람의 죄가 이 한 나라에 얼마나 큰 위험과 슬픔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 자신만이 아니고 그것이 우리 자녀들을 힘들게 할 수도 있고요. 우리의 가정을 어려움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의 죄로 이 가정이 깨질 수도 있고요. 이 가정이 깨지면 교회도 어려움이 생기고, 이 교회들이 어려움이 생기면 나라에도 큰 영향을 줘서 나라 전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범하는 죄들이 얼마나 크고 무섭고 이 악한 영향을 넓게 펼칠 수 있는지를 기억하고 그 죄를 경계하고 멀리해야 마땅합니다. 정말로 마귀가 하고자 하는 일에 속으면 안 되고요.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다윗이 이처럼 그 예루살렘을 떠나고자 할 때 이제 그와 함께 떠나려고 사람들이 따라왔습니다. 특별히 제사장이었던 사독과 대제사장과 또 그를 따르던 모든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메고 다윗을 따라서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이제 제사장들이 자신을 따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그들의 언약궤와 함께 예루살렘에 머물도록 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요. 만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이 언약궤를 다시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그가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이 일의 결정, 내가 다시 오게 될 것인지, 이제 내가 나가서 어떻게 될 것인지, 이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러니 너희들은 여기 그냥 남아있어라.
나는 하나님의 뜻에 맡겨서 하나님께 간다. 이 얘기를 보여준 겁니다. 어찌 보면 지금 다윗은 예루살렘 성은 떠나지만 하나님께로 그렇게 가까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다 내어드리고 맡기고 하나님의 손에 자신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정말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게 된 것이죠. 이 성에서 나와버렸으니까요. 자신의 이 죄에 대한 징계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완전히 맡긴 겁니다. 모든 일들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태도로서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에게 임하기를 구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고 있는 다윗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정말로 압살롬과 그 세력들을 제압하기 위해서 자신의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뛰어난 장군들도 있고 칼을 들어서 그냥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런 자신의 힘을 내려놓고 정말로 하나님의 손에 이렇게 맡긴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예루살렘 성에서 나왔다는 거는요, 이제 그 왕의 자리, 그 보좌의 그 자리를 연연하지 않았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가 왕위를 지키고자 거기에 남아있었으면 또 어려웠겠죠. 서로 전투를 벌였겠죠. 근데 그 자리에도 연연하지 않고 나와버린 겁니다. 그는 더 이상 이 견고한 성이나 왕이라고 하는 이 지위가 자신을 지켜주는 힘이나 평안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죄에 대한 책임, 죄책과 그 일로 인한 이 징계가 더 커서 이 성이나 이 왕이라고 하는 이 직함이 이걸 이겨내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을 피하여 하나님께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압살롬의 그 행하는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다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알기 때문에 그냥 왕위도 그냥 둬버린 것이고 그 성에서 나와가지고 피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하나님의 주권과 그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정말로 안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어느 높은 자리나 힘을 얻고자 그렇게 많이 애쓰지 않을 것입니다.
권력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이라고 하잖아요. 또 권력을 한번 얻으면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우리는 안전을 위해서 힘을 가지길 원하지만 참된 안전과 평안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은 이 다윗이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참된 위로와 소망과 평안과 승리를 얻는다는 것을 이제 앞으로 설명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있는 의지할 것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야 그 승리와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잠시고 순간에 사라질 것이고요. 오늘 압살롬이 반역을 갑자기 또 일으키는 것처럼, 물론 그는 오랫동안 그걸 계획했지만 이 세상의 모든 것들도 배신하고 돌아서는 때가 곧 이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왕의 자리와 이 견고한 성과 자신을 지지했던 이 사람들조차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나와버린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으나 우리 죄로 인해서 곤욕을 당하며 또 이 괴로움을 당하셨잖아요. 그러나 그때 그 입을 열지 아니하셨습니다. 이사야의 표현대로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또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다윗이 여러 말 하지 않고 그냥 나와버렸듯이 무슨 힘을 쓰려고 하지 않고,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 내가 받아준 그 아들이 어떻게 반역을 일으킬 수 있냐, 이렇게 화를 내지 않고 그가 그 성에서 나와버리듯이 예수님도 잠잠한 양과 같이 이제 곧 잡히는 그 양의 모습과 같이 끌려가고 잡혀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영혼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드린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모습이 그런 거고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이런 어려운 처지에 이르렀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이러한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시며 또 이 십자가를 지시는 일에 있어서 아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해서 채찍과 이 상함의 징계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긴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망의 이 죽음 속에 영원토록 내버려 두지 않으실 거라는 것을 아셨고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는 일이 비록 괴롭고 힘든 일이었지만 그 길을 끝까지 걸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모든 죄와 이 사망의 권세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부활을 계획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그의 고백에서와 같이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기를 원했습니다. 죄로 인하여 사울과 같이 버리지는 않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고요. 또 그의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제사장들과 예루살렘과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을 이제 예루살렘에 두고 하나님께로 그는 나아간 것입니다. 자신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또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환난과 고통을 견디고 이기게 하는 실제적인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자신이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왕위, 그런 어떤 지위, 예루살렘 성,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 그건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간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윗은 자신의 아들의 이 반역 가운데 잠잠하게 또 겸손하게 자신의 힘으로 하지 않고 낮아져서 이런 모습으로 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점이 오늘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복들을 받게 되었을 때 정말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의 약속들을 받고서도 자만심에 빠지지는 않았습니까? 사람이요, 이게 잘 될 때도 자만해질 수도 있지만 어려워질 때도 자만해지고 안 좋은 모습으로 나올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윗과 같이 반역이 일어났을 때 그가 힘으로써 자신의 능력으로서 그렇게 하려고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다윗은 이런 모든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함으로 겸손하게 낮아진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잠잠히 잡혀가시듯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힘들 때면 또 힘들 때, 좋을 때면 좋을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받고 복도 얘기하면서 이게 많이 교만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잖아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그의 말씀을 듣고 그 이름을 찬양은 다 했으면서도 실제로 그의 마음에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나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나 소망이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이 믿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 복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깨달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교만해지기 쉽고요. 또 이 모든 것들이 왜 안 되냐고 하면서 더 화를 내고 또 교만해지는 또 사람들이 오히려 있습니다. 그러니 진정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우리가 잘 보면 좋겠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할 때 낮아져서 겸손하게 행한 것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하고 이 모든 일에 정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모든 수모와 고초를 겪으시며 잠잠히 홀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 길의 끝에 약속받은 부활, 새 생명, 사망의 권세로부터의 승리, 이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얻으시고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다윗도 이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 은혜와 복들을 받았다면, 또 약속의 말씀을 받았다면 그 의미를 깨달음으로 매사에 낮아지고 겸손하게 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속한 일이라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오늘의 그 말씀의 이야기를 시편에서 한 절로 잘 요약해주는 표현이 있는데요. 시편 119편 176절입니다. 119편의 가장 긴 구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마지막 절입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잃은 양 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다윗은 지금 목자를 잃은, 이 또 길을 잃은 양과 같이 방황하며 슬퍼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약속과 이 계명들을 기억함으로 잃은 양과 같이 헤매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주시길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찾으시고 붙잡아 주시고 건져내시고 이끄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가운데 겸손하게 하나님 은혜를 구하며 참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음과 구원을 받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아름다우신 함께 찬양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주를 향한 이 노래, 영원한 노래 있으니 날 향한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십자가, 십자가 그 사랑 찬양하리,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삶을 드려 찬양하리라. 놀라우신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라.
주와 같은 분은 없네. 이 세상 그 누구도 주와 같은 분은 없네. 누구도 비길 수 없네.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영원할 수 없는 사랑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위로와 소망과 승리와 평안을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고난의 길 가운데 부활의 참된 승리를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셔서 그 예수님을 통하여 허락하신 구원의 놀라운 승리의 이 소식을 우리로 알게 하셔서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들 가운데 모든 죄책과 또 그로 말미암은 고통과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괴로움과 고난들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듦으로 부활하신 승리를 기억함으로 지금을 이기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온전히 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의지하며 이 상황을 잘 견디고 이기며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바로 이런 나음과 위로와 소망과 힘을 얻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가운데 부활하심의 증거이오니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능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구원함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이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 이름으로 인하여 부활의 참된 생명을 얻고 참된 위로와 소망과 새 힘을 얻어서 살아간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독수리가 날개 올라간 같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새 힘을 얻어 하나님께로 더욱더 나아가 참된 위로와 안식과 평안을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의 것이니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한량없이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모든 죄와 죄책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얼마나 큰 것인지가 그러한 우리의 삶과 믿음을 통하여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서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음을 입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위로를 얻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와의 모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능력 되시는 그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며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의 이름 예수님을 허락하셨사오니 그 이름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참된 위로와 소망과 새 힘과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와 평안을 얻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승리이며 평안인지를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믿음과 찬양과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모든 일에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나음과 구원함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위로와 소망과 구원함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내일 예배 시간에 뵙겠습니다.